예,
예, 똑같이 아무 상관없어요. 아무 상관없어요. 이게 줄줄. 그래서 손으로 제가 이렇게 그때도 보여드리려고 할 때도 이게 야기를 하는 거지 아무 상관없어요. 이게. 그래서 저희가 조금 어디 현장 가면은 퍼포먼스로 일부러 붓작업을 안 하는데, 이 백화가 딱 두 분류예요. 지금 이게 올라오는 백화는 이게 시멘트로 이렇게 매지가 빠져갖고 열로 사이로 오는 백화거든요. 이런 백화는 조금 강해요. 백화 중에서 제일 강한 백화예요. 요런 거는 시중에 어떤 거 좀 쓰더라도 잘 안 나가요. 근데 그냥 염분 백화 같은 그냥 하얀 거는 그냥 시중에 백화해도 잘 나가요. 그래서 요건 얇게 생겼다고 하지만 이게 강해요, 백화치고는. 그러니까 붓질을 하는 용도는 이게 접촉수를 좀 더 하는 것 뿐이지 이걸로 해서 막 긁어서 나가는 개념은 아니에요.
아, 흰색 국물 나오네. 원래는 그렇게 놓고 한 4분, 5분 정도 그런 건 없다.
그런 건 없어요. 예, 그런 건 없어요. 이게 그러니까 백화하고 얘하고 1대1 반응인데 이게 약성분이 떨어지면 더 이상 반응이 없어요. 그냥 끈적끈적한 그냥 뭐라지 설탕물처럼 돼버려요. 그래서 그냥 쭉 도포해 놓고 한 바퀴 지나면은 한 번 더 도포하러 갈 때 되면 많이 없어져 있어요. 지금 이건 제가 요 작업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속 하는 거지 실제 저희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하진 않아요. 그냥 조리개 그냥 쭉 붓고 다녀요. 맨 마지막에 이제 씻기만 하는 거지.
물 좀 많이 뿌려야겠네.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그치?
그렇죠. 예. 조금 뿌리셔. 이걸 수작업으로 하려면 힘들고요. 이렇게 약을 그냥 붓기만 하는 게 제일 빨라요. 그리고 이게 청소를 매일매일 만약에 하시면은 그래요?
매일매일 하고.
그러면 금방 없어져요. 요거는 아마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돼요. 저번에 왔을 때는 이러지 않았는 것 같아요. 조금 표가 났지.
주말에 이랬던 거죠?
주말에 이틀 동안요.
이틀 동안. 그 녹조는 없었지. 그래도 녹조는 없었는데 이게 계속 올라오더라고.
녹조도 없어요.